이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자. 첫 번째, 자, 얘는 뭘 어떻게 어떻게 이동한 걸까? 얘는 y는 x분의 일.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얼만큼? x축 방향으로 삼만큼, 플러스 삼만큼, y축 방향으로는 플러스 사만큼 평행이동을 한 거지. 그러면 자, 이 그래프를 그리려면 뭐부터 그린다? 점근선부터. 자, 점근선의 방정식이 어떻게 될까? 자, 점근선은 점근선은 자, x는 삼. 여기 보면 점근선 x는 삼, y는 사. 왜냐면 원래 점근선이 x는 영, y는 영이었는데 x축 방향으로 삼만큼 이동했기 때문에 얘가 오른쪽으로 세 칸 올 거지. 그래서 x는 삼이 되는 거야. 그리고 원래 점근선이 요거였는데 얘가 위로 네 칸 올라가니까 y는 사가 되는 거야. 그래서 점근선 x는 삼, x는 삼, 그리고 y는 사. 이렇게 점근선을 표시해주고, 그리고 원래 이 그래프가 얘가 일 사분면, 삼 사분면으로 그려지잖아. 그러니까 요 방향으로 이렇게 그려지겠지? 요렇게 그려지고, 그리고 이쪽에도 그려지는데 이제 얘가 여기를 지나갈지 아니면 이 아래쪽을 지나갈지 모르니까 대입을 한번 해볼 거야. 얘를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에프 제로, 영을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플러스 사, 그러면 어, 삼분의 십일. 그래서 여기 x좌표가 영일 때 삼분의 십일을 지난다. 여기다가 여기다가 삼분의 십일이라고 적어주면 더 좋다고 했지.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그렸어. 이제 정의역, 치역, 점근선을 찾아볼 거야. 정의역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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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바, x가 삼이 되면 안 되지. 그래서 x는 삼이 아닌 실수다. 치역은 치역은 어때? 치역은 사가 될 수 없네. 자, 얘가 영이 될 수 없고 플러스 사 했으니까 y값이 사가 될 수가 없어. 따라서 y바, y는 사가 아닌 실수.
어, 점근선은? 점근선 아까 구했네. 점근선은 x는 삼, y는 사 아까 구했지. 자, 이번에 두 번째 문제는 얘는 어, 이런 꼴로 고쳐야 돼. 그러면 자, 분모가 분모가 x 플러스 일이니까 x 플러스 일분의 분자도 x 플러스 일로 표현해줘야 되는데 여기 삼 엑스가 있어. 그럼 여기 삼이 있어야 되고, 자, 삼 엑스 플러스 삼. 근데 여긴 마이너스 일이야. 마이너스 사가 더 필요하겠지. 그래서 요 앞부분 요 약분해주면 삼 빼기 x 플러스 일분의 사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게 지금 왼쪽 오른쪽 순서를 바꿔서 적으면 좀 더 잘 보일 거야. 플러스 삼 이렇게 바꿔놓고 보면, 자, 이 그래프는 이 그래프는 뭘 평행이동한 걸까? y는 마이너스 x분의 사, 마이너스 x분의 사의 그래프를 평행이동한 거야. 어떻게? x축 방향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일만큼, y축 방향으로는 플러스 삼만큼 이동한 거지. 그래서 각자 그려보자.